Happy Valentine's Day! 개구리알 영어스쿨의 가브리엘입니다. 2월 14일이 바로 발렌타인데이죠. 발렌타인데이 때 사랑하는 사람에게 넌 날 정말 행복하게 해. 넌 날 웃게 만들어 와 같은 달콤한 표현들을 영어로 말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You make me 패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You, 너는, make, 뭐뭐하게 만들다, 뭐뭐하게 하다, me, 나를. You make me 하면 넌 날 뭐뭐하게 해, 넌 날 뭐뭐하게 만들어, 너 때문에 뭐뭐해 라고 해석돼요. 여기 발음 주의하세요. Make와 me를 연결해서 발음하실 때 make me라고 발음하지 마시고 make me라고 발음하세요. Make me. You make me. 쉽게 발음할 수 있겠죠? 그럼 같이 발음해 볼까요? You make me. You make me. You make me. 자, 그럼 이 패턴을 가지고 어떻게 문장을 만들어야 하는지 쭈쌤을 통해 알아볼까요? Hit it, 쭈!
Hey you! 개구리알 영어스쿨의 쭈입니다. Happy Valentine's Day! 모두 행복하고 즐거운 Valentine's Day 보내시기 바라고 맛있는 초콜릿 먹으면서 패턴 미션과 함께 알찬 시간 보내시기 바래요. 자, 그럼 이번 주 패턴 미션 You make me. 넌 날 뭐뭐하게 해. 넌 날 뭐뭐하게 만들어. 아, 너 때문에 뭐뭐해. 패턴으로 문장 만들기에 돌입해볼까요? You make me 다음으로 와야 하는 건 이번엔 두 가지예요. 바로 형용사 또는 동사 원형입니다. 먼저 얘네들을 한 번씩 짚고 넘어가 볼까요? 형용사란 명사를 설명하거나 꾸며주는 말로 my wonderful boyfriend란 표현을 예로 들자면 명사 boyfriend, 남자친구를 설명해주는 멋진 이란 의미의 wonderful 이 단어가 바로 형용사예요. 그럼 동사 원형은 뭘까요? 동사 원형은 바로 동사 원래 형태 그대로 <laughs> 쓰는 걸 뜻하죠. 예를 들어 만들다라는 의미의 동사 make의 동사 원형은 그대로 make 이렇게 쓰시면 돼요. You make me 형용사, you make me 동사 원형. 먼저 you make me 형용사에 쓸 수 있는 형용사의 예를 몇 가지 알아볼까요? 먼저 토할 것 같은, 메스꺼운, sick, 궁금한, curious, 정말 행복한, so happy 등이 있고요. You make me 동사 원형에 쓸 수 있는 동사 원형의 예로는 웃다, laugh, 죄책감을 느끼다, feel guilty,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wanna be a better person 등이 있어요. 그럼 이제 이 표현들을 패턴에 넣어 문장 완성해 볼까요? Let's go! 너 때문에 토할 것 같아. You make me 토할 것 같은. Sick. You make me sick. Alright. 너 때문에 궁금해. You make me 궁금한. Curious. You make me curious. Alright. 넌 날 정말 행복하게 해. You make me 정말 행복한. So happy. You make me so happy. Alright. 넌 날 웃게 만들어. You make me 웃다. Laugh. You make me laugh. Alright. 너 때문에 죄책감 느껴. You make me 죄책감을 느끼다. Feel guilty. You make me feel guilty. Alright. 넌 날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들어. You make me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 Wanna be a better person. You make me wanna be a better person. Alright. 자, 이렇게 you make me 형용사, you make me 동사 원형 패턴으로 만든 문장들을 멋지게 소화해낼 수 있도록 우리 가브리엘 선생님과 함께 연습하러 가볼까요? Here we go!
Hi, it's me again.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배워본 영어회화 표현들을 저와 함께 자연스럽게 말하는 연습을 해볼까요? Let's do it. You make me sick. 공공장소에서 트름을 하고 방구를 뽕뽕 끼는 사람한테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S를 쌍시옷으로 발음해서 sick 이렇게 강하게 발음하세요. Ugh, you make me sick. Good! 좋아요. 다음은요. You make me curious. 궁금한의 의미를 갖고 있는 이 단어 발음 주의하세요. Curious. Curious. Q에 강세를 넣어 Q를 좀 강하게 발음하세요. Curious. Curious. 궁금증을 자극하는 사람에게 말해볼까요? You make me curious.
Well done! 잘하셨습니다. 이번엔 You make me so happy. 네, 이번 발렌타인 때 연인에게 꼭 써보세요. You make me so happy. Fantastic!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제 You make me 동사 원형 표현들도 연습해 볼까요? You make me laugh. 여기서 laugh 대신 smile을 넣었을 수도 있는데요. Laugh와 smile 둘 다 웃다 라는 의미지만 laugh는 <laughs> 이렇게 소리를 내며 웃는 걸 뜻하고 smile은 이렇게 소리를 내지 않고 웃거나 미소 짓는 걸 의미해요. Laugh, smile. 잘 참고하시면서 함께 말해볼까요? <laughs> You make me laugh. Awesome! 다음 문장은요. You make me feel guilty. 죄책감이 드는 유죄란 의미의 형용사 guilty. 이 단어를 발음할 때 u가 없다고 생각하시고 발음해 보세요. Guilty. guilty 아니에요. Guilty. 잘 기억해 두시면서 따라해 보세요. You make me feel guilty. Bravo! 이제 마지막 문장이에요. You make me wanna be a better person. 네, 정말 좋은 사람을 만나면 나 역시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들죠. 이런 로맨틱한 심쿵 멘트는 꼭 외워두었다가 한 번쯤 꼭 써보시길 바래요. <laughs> You make me wanna be a better person. Excellent! 최고십니다. 그럼 이제 쭈쌤과 함께 오늘 배워본 표현들을 한 번 더 연습해 볼까요? It's review time!
You make me
3, 2, 1.
Oh, you make me sick. You make me
3, 2, 1.
You make me curious. You make me
3, 2, 1.
You make me so happy. You make me
3, 2, 1.
You make me laugh. You make me
3, 2, 1.
You make me feel guilty. You make me.
3, 2, 1.
You make me wanna be a better person. Terrific! 이번 패턴 미션도 멋지게 완수 성공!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던 시절은 이제 영원히 bye bye 하시고 저희와 함께 영어와 조금씩 조금씩 더 친해지시길 바래요. 영어와의 달콤한 만남의 장소 gogogs.com.